가끔 TV에서 유명인들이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는 뉴스, 그리고 최근에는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낸 후에 오히려 술을 더 많이 마셔서 음주운전죄로 기소되지 않았다는 뉴스를 보면서 음주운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송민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음주운전죄로 처벌받는 것이 유리할까요? 아니면 음주측정거부죄로 처벌받는 것이 유리할까요? 음주운전죄보다 음주측정거부죄로 처벌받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음주 수치 0.2% 이상이 나올 정도로 술을 많이 마신 경우를 예를 들어볼게요. 도로교통법상 음주 수치 0.2% 이상의 음주운전죄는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고, 음주 측정 거부죄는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 음주 측정 거부를 하면 1년이나 500만 원도 나올 수 있는데 음주운전으로 걸리면 최소 2년이나 1,000만 원이잖아. 차라리 음주 측정 거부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단순히 법정형의 하한선이 낮다고 해서 최종적으로도 유리하게 처벌을 받겠지 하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드린 거는 법정형일 뿐이고 약식명령이 내려지거나 재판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요, 어떤 법정형이 선고될지 모르니까요. 음주 측정에 응하고 수사 과정에서 반성하는 사람과 음주 측정을 무작정 거부한 사람, 검사와 법원은 어떤 사람의 죄질을 더 안 좋게 볼까요? 음주 측정을 거부하였다는 사실은 검찰과 법원의 판단 과정에서 양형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여지가 큽니다. 의뢰인분들 중에서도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가 크게 낭패를 당할 뻔했던 의뢰인이 계셨는데요. 평소에 워낙 술을 자주 드시는 분이라 술자리에는 항상 차를 가지고 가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비도 오고 모임 장소까지 가는 교통편이 불편해서 차를 가지고 가게 된 거예요. 의뢰인은 대리를 불러서 귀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모임에 갔습니다. 막상 술자리를 마치고 대리를 부르려고 하니까 비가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대리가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공영주차장에 차를 그대로 놓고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해도 집까지 거리가 멀지 않아서 택시조차도 잘 잡히지 않았습니다. 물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는 시각이었고요. 의뢰인은 이런 상황에서 이성이 점점 약해지고 잘못된 판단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아무 일 없겠지 하는 생각에 그만 운전대를 잡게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다행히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초인종을 눌러 나가보니까 경찰관들이 찾아온 거예요. 경찰관들은 의뢰인의 차가 있는 주차장까지 임의동행을 요청하였고, 의뢰인은 그곳에서 음주 측정 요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음주 측정기 빨대를 물고 바람을 후 불었어요. 그런데 수치가 0으로 나옵니다. 불긴 불었는데 빨대를 물고 난 머리카락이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위로 새게끔 바람을 불었기 때문에 0이 나온 거예요. 빨대를 물고 바람을 불면 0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의뢰인은 음주 측정 기기 오류만을 호소하다가 결국 음주 측정 거부죄로 입건되었습니다. 의뢰인은 변호사를 선임하기 전 본인이 음주 측정 당시 찍은 영상을 제출하면서 자기 머리카락이 흔들린 건 바람이 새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당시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 거라고 주장했고, 오류가 있는 음주 측정기로 측정을 하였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취지로 주장을 했습니다. 음주 측정 당시 현장에 비가 오고 바람이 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영상을 보면 음주 측정을 했던 경찰관의 머리카락도 바람에 흔들리거든요. 그런데 의뢰인의 머리카락이 흔들리는 방향과 경찰관의 머리카락이 흔들리는 방향이 전혀 다른 거예요. 의뢰인의 머리카락은 아래 위로 펄럭였고요. 경찰관들의 머리카락은 옆으로 흔들렸습니다. 이 방향만 봐도 의뢰인 머리카락이 바람에 의해서 흔들린 건지 아니면 본인 입에서 새어나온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게 된 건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음주 측정기 오류에 대해서도 주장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재판 과정에서 수사 기록을 열람해서 확인해 보니까 수사 보고서에 의뢰인이 음주 측정의 오류를 주장해서 경찰관들이 다른 음주 측정기를 가져와서 측정했던 사실이 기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빨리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겠죠. 비록 의뢰인이 음주 측정 거부를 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고 잘못 판단해서 재판까지 받게 되었지만 재판 과정에서 자백을 하고 폐차 증명서를 제출하는 등 반성의 의지를 보여주어서 고액의 벌금형이 선고되면서 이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음주 측정 요구를 받게 되면 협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가끔 TV에서 유명인들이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는 뉴스, 그리고 최근에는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낸 후에 오히려 술을 더 많이 마셔서 음주운전죄로 기소되지 않았다는 뉴스를 보면서 음주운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측정 현장에서의 잘못된 대응과 수사 과정에서의 그릇된 주장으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초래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재빠른 대처가 최선의 결과를 만듭니다.